자, 화상영어로 점수와 회화를 동시에 잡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마 그 이유는 영어를 좀 아시는 어머님들은 금방 공감을 하실 거예요. 동네 영어 학원에서 배우는 영어의 본질과 화상영어에서 배우는 영어의 본질이 똑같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아이 나이대에 배우는 동네 영어 학원에서의 영어 단어와 문법과 화상영어에서 다루는 영어 단어와 문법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동네 영어 학원은 점수라는 걸로 결과를 내고요. 그리고 화상영어는 영어 회화라는 걸로 결과를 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영어를 좀 아시는 어머님들은 어떤 걸 선택할까요? 당연히 영어 회화를 선택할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학교에서 나오는 영어 시험을 다른 아이들은 외워서 문제를 풀어요. 그러나 화상영어로 영어 회화를 배운 아이들은 자기가 입으로 활용하고 있는 영어 단어와 문법으로 문제를 풀어요. 그러면 누가 점수가 더 잘 나올 거예요? 물론 지금 당장 동네 영어 학원에서 점수만을 위해서 배운 아이들이 잘 나올지 몰라도 시간이 조금씩 지나기 시작하면 영어 회화를 통해서 영어를 배운 아이들이 역전을 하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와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많은 초등학생 어머님들이 그렇게 화상 영어를 아이들 시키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